안녕하세요, 공부하는 잔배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뭘 할 거냐? 오늘 그 여러분 전동 킥보드 아시죠? 그 킥고잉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저희 학교에 이제 스윙이 들어왔습니다. 스윙.
스윙.
스윙 킥 전동 킥보드를 저희가 오늘 한번 타볼 생각입니다. 과연 1분에 얼마인지, 또 얼마나 빠른지, 또 얼마나 편하고 재밌는지 제가 한번 체험해보고 바로 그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추운데.
가봅시다.
스윙을 타기 위해선 일단 스윙 앱을 깔고 그 다음에 거기다 카드를 등록하고 면허를 등록해야 돼요. 운전면허가 없으면 그걸 탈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등록한 카드로 이제 쓸 때마다 자동으로 돈이 이체되는, 그쪽으로 이체되는 시스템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편하죠. 그럼 스윙을 탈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. 우선 스윙 앱에 들어가 주시고 가장 가까운 킥보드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찾아서 이제 라이드를 눌러주시고 그럼 QR코드가 뜰 거예요. 1분에 300원이네요. 네, QR코드를 입력해 주시고 다시 한번 라이드를 눌러주시면 대여가 끝난 겁니다. 위에 보시면 가격이 올라가면서 돈이 추가되고 있습니다.
<laughs> 잠깐만, 앞에 오토바이, 오토바이.
가격은 밤 9시 전까지는 1분에 200원, 그 이후로는 9시부터 새벽 1시까지는 1분에 300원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잠깐만, 뒤에 차!
저기 보이는 푸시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가고요. 옆에 있는 브레이크를 눌러주면 멈추게 됩니다.
<laughs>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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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반납할 땐 다시 한번 어플에 들어가서 잠그기를 눌러주고 반납하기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사진 찍으라고 나오죠. 사진 찍으면 결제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동으로 결제가 되죠. 그러면 이제 끝난 겁니다. 이번엔 1200원. 제가 좀 많이 타봤는데 일단 속도는 가장 빠른 게 한 25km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이상은 법적으로 안 되게 되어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기기상으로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르막길 잘 못 올라갑니다. 특히 경사진 곳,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일단 절대 못 올라가고요. 네, 조금 아주 약간의 경사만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전거를 타보신 분이라면 이제 균형 감각을 잡기가 쉬워서 바로바로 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런 게 아니라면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바로바로 타려면 이게 조금 도움 닫기를 발로 한 다음에 속도가 좀 붙으면 그때 푸시 버튼을 서서히 눌러주면 알아서 잘 가게 됩니다. 처음에 좀 힘들 수 있지만 연습하면 금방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재밌지만 손이 많이 시렵습니다. 여러분 필요할 때 잘 사용하시길 바라고 이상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